534번 주어진 3차 방정식이 한 개의 양수인 근과 그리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수인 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여기 3차 방정식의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하죠. 그래서 조립제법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1 곱하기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는 0이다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그러면 지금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실근을 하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양수인 근 한 개 가져야 되죠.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이 2차식 여기에서 양수인 근 하나 가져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수인 근을 갖는다 했으니까 일단 음수인 근 하나 더 가져야 돼요. 자, 근데 중요한 건 서로 다른이라 했기 때문에 음수인데 절대로 마이너스 1은 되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빠뜨리지 않고 조건을 생각해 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얘가 지금 양수인 거 음수인 거 근 가져야 되니까 두 근의 곱이 기본적으로 음수가 돼야겠죠. 그래서 여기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볼게요. 그럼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3분의 a인데 얘가 음수가 돼야 된다. 따라서 a는 0보다 작아야 된다. 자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마이너스 1은 근이 되면 안 된다면서요. 여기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이면 안 되는 거죠. 자, 그 조건까지 생각을 하면, 자, 얘가 첫 번째 조건, 두 번째 조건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3, 마이너스 2 더하기 a. 자, 얘는 절대로 0이면 안 된다. 즉, a는 마이너스 1이면 안 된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a가 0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1이 아닌 a의 범위가 나왔는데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해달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